이공이오 경산 워터 페스티벌이 지난 일 일부터 삼 일까지 대구 가톨릭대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여름철 폭염에 지친 시민들에게 특별한 여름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하양 일일구 안전센터가 신축 이전했습니다. 센터는 앞으로 하양읍 와촌면 일대 주민들의 안전 버팀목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대추산업의 활성화를 지원할 경산대추 스타트업 센터가 압량읍 일원에 조성됐습니다. 이십구 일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일 일부터 삼 일까지 대구 가톨릭대 일원에서 열린 이공이오 경산 워터 페스티벌이 시민들의 호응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여름철 폭염에 지친 시민들에게 추억을 선사하기 위해 경산문화관광재단이 기획한 도시명 축제입니다. 축제 현장에 설치된 구십 미터 대형 워터슬라이드는 압도적인 규모와 스릴감을 선사했고 키즈풀과 성인풀, 소형 슬라이드 등 다양한 물놀이 시설도 함께 운영돼 가족 단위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인기 가수들의 공연과 이디엠 파티, 버스킹 공연, 마술, 버블쇼 등 다양한 공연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현장에는 지역 소상공인들이 참여하는 먹거리존과 푸드트럭, 체험 부스도 운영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양읍 와촌면 일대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질 하양 일일구 안전센터가 신축 이전했습니다. 새롭게 지어진 하양 일일구 안전센터는 하양읍 서사리 사백육 번지에 부지 면적 오백오십칠 평, 연면적 삼백삼 평, 지상 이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건축공사에 착공해 지난 사월 공사를 마무리하고 오월 이십팔 일부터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센터는 소방차 등을 비롯한 각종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대원 삼십여 명이 삼 교대로 근무하며 하양읍과 와촌면 일원을 담당합니다. 특히 하양 무학택지지구, 경산 지식산업지구와의 접근성이 좋고 근무 환경이 대폭 개선돼 늘어나는 소방 수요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압량읍 현흥리 일원에 경산대추 스타트업 센터를 준공했습니다. 경산대추 스타트업 센터는 경산대추 농촌 융복합 사업지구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경산시가 지원하고 압량농협이 조성한 시설입니다. 압량읍 현흥리 일원에 연면적 오백칠십구 제곱미터, 지상 이 층 규모로 지어졌으며 대추 선별장과 교육장, 사무실 등을 갖췄습니다.
특히 경산대추의 역사와 효능을 소개하고 지역 업체들의 대추 가공식품들을 전시하는 홍보 전시관도 마련돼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공이오 제삼 회 경산시장기 전국 리틀 야구대회가 칠 일부터 십오 일까지 구 일간 경산 물빛야구장을 비롯한 네 개 구장에서 열립니다. 경산시 체육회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 리틀 야구연맹이 주관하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 유소년 리틀 야구 백십여 팀이 참가해 디비전별 토너먼트 방식으로 우승팀을 가립니다. 특히 지역에서는 각종 전국대회에서 우승하며 전국 최강팀으로 꼽히고 있는 경산시 리틀 야구단이 출전해 우승을 노립니다. 한편 경산시는 대회 기간 선수와 가족, 관람객 등 사천여 명이 지역을 찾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이십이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주민참여 예산학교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주민참여 예산학교에는 주민참여 예산위원과 시민 등 팔십여 명이 참여해 마을 공통사업 제안서를 작성하며 주민참여 예산제도에 대해 이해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주민참여 예산학교를 통해 제안된 사업들은 향후 사업부서의 검토와 주민참여 예산위원회의 심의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도 주민참여 예산사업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주민참여 예산제는 주민들이 예산 편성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제도로 경산시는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 중입니다. 경산시는 무더위 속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는 야외 물놀이장에 대한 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 조현일 시장과 관계 공무원들은 관내 야외 물놀이장 등을 찾아 시설 가동 상태와 시민 이용 실태, 안전관리 등을 꼼꼼히 살피고 관계부서의 철저한 시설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시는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을 위해 팔월 십칠일까지 남매 근린공원, 진량 근린공원, 에코토피아 근린공원, 남천 강변에 야외 물놀이장 네 개소를 무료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라만 보고 있어도 힘이 되는 우리 가족의 특별한 에너지, 우리 가족의 사랑스러운 미소와 따뜻한 일상 이야기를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아이요? 처음엔 엄두도 안 났죠.
<laughs> 아직도 익숙하진 않아요. 잠도 못 자고.
<laughs> 에너지가 다 빠져버리거든요.
아니, 밥 먹자.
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요, 우리의 작은 용기가 이렇게 큰 기쁨이 될 줄은 몰랐어요.
바라만 보고 있어도 힘이 되거든요. 음, 우리만의 에너지니까.
둘째 어때?
뭐래. <laughs>
엄마 시원해?
그럼 너무 시원하지.
함께이기에 더 커지는 행복, 또 다른 나의 에너지, 감탄생활.
경산시는 일 일 전응수 변호사를 고문 변호사로 신규 위촉했습니다. 고문 변호사는 각종 법률 및 행정심판 사건의 자문과 법령 해석, 소송 업무를 수행합니다. 경산시는 팔월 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공이오 경산시 솔로 탈출 싱글벙글 행사에 참가할 비혼 남녀 일흔두 명을 모집합니다. 경산시는 여성과 아동을 대상으로 한 범죄를 예방하고 긴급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관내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스무 개소를 여성, 아동 안전지킴이 편의점으로 지정했습니다. 여름철에는 높은 온도와 습기로 인해서 세균 번식이 활발해져 식중독 위험이 증가하는데요. 여름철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음식물의 보관, 관리, 섭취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